제가 환자분들에게 진료실에서 운동 이야기를 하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. 저 바빠서 운동할 시간 전혀 없어요. 근데 가만히 보면 운동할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시간을 못 찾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저도 바쁜 병원 스케줄에 아들이랑 평일 저녁 그리고 매 주말마다 열심히 놀아주고 유튜브 촬영도 하고 하는 게 정말 많거든요. 저한테는 어떻죠? 매일 새벽 5시 반부터 7시까지가 하루 중 유일하게 어떤 변수도 없이 나만을 위한 시간으로 운동에 할애할 수 있더라고요. 운동이 시간이 남아서 하는 게 아니고요. 운동할 시간을 확보해서 지속적으로 해야 하는 거예요. 저처럼 출근 전에 할 수도 있고 퇴근하고 할 수도 있고, 정 안 되면 점심시간에라도 밥 좀 일찍 먹고 간단하게라도 할 수 있잖아요. 중요한 건 일주일에 3번 이상 고정된 시간을 정해두는 거예요. 그러면 처음엔 힘들어도 점점 자신만의 루틴이 되면서 아, 이제 이 시간이 됐으니까 운동하러 가야겠다, 이렇게 습관이 생깁니다. 하루라도 운동을 안 하면 몸이 뻐근하고 찝찝하고 기분도 뭔가 다운된다. 그게 바로 운동 습관이 비로소 이 몸에 자리 잡은 상태입니다.